여삐 오타쿠. 오늘은 드디어 남편이 대만에서 사다 준 루루더피기 신제품을 오픈해봤습니다. 확률은 다 팔분의 일이고요. 스페셜과 시크릿이 있고 거기에 레어가 추가됐어요. 하, 그럼 떨리는 마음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은 여우예요. 여우로 시작을 했는데 일단 가슴털도 되게 매력이 있고 일단 귀엽습니다. 제가 제일 갖고 싶은 거는 사실 젖소거든요. 젖소가 너무 갖고 싶고 그 다음에는 시크릿? 시크릿 너무 갖고 싶어요. 안 그래도 오늘 아침에 남편한테 시크릿이 너무 갖고 싶다 했더니 남편이 시크릿을 뽑아도 문제고 안 뽑아도 문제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내가 왜 시크릿을 뽑아도 문제야? 이랬더니 시크릿을 뽑으면 그 여덟 개 중에 한 개가 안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또 그거를 갖기 위해서 이 또 풀 박스를 산 의미가 없다는 거죠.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맞는 말인 것 같은 거죠. 자, 여러분 이제 여기서부터 잘 집중해주세요. 잘 보세요. 따라라라라 이 노래 맞나? 아무튼 여러분 시크릿입니다. 저 진짜 살면서 시크릿 처음 뽑아보는데 하필이면 시크릿 중에서도 레어 컬러인 레드 불사조가 나와버린 거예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좋은데 순간 약간 불길함이 싹 스치는 기분, 그거 뭔지 알아요? 시크릿을 뽑았기 때문에 그럼 하나가 이제 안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가 안 나올까요? 일단 오리는 나왔고 젖소가 나오긴 해야 되거든요. 아, 불안한데 이거? <laughs> 이게 마지막 박스예요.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laughs> 결국 애니멀 박스에서 젖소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허겁지겁 풀 박스 다시 사주려고 찾아보니까 솔드 아웃이더라고요. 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젖소 루루더피기 <laughs> 어떡하죠? 한국에 들어오겠죠?